저를 소개를 해드리자면, 항상 유튜브를 촬영을 하게 된 계기도 마찬가지고, 음, 블로그도 열심히 하는 이유는, 안녕하세요. 장기요양기관 멘토링을 운영하고 있는 시니어멘토입니다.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어, 처음 인사를 드리게 되었어요. 반갑습니다. 장기요양기관 멘토링 블로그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어서 제가 짧게 설명을 드리자면, 약 이천 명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고, 장기요양기관 실무자님들 그리고 장기요양을 운영을 앞두신 예비 창업자분들을 위해서 다양한 정보와 자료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예약제로 실무에 필요한 멘토링 교육을 신청을 받아서 교육까지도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 우리가 실무를 하다 보면 모르는 내용이 가끔 있잖아요. 그러면 블로그 안에 검색창에 해당 키워드만 검색을 하셔도 도움이 될 수 있는 포스팅글이 많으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우선 저를 소개를 해드리자면, 저는 장기요양 쪽에 십 년 이상 경력이 있고요. 그리고 당연히 이십 년 동안 이제 재가급여 평가, 그리고 뭐 서비스 모니터링, 그리고 회계 점검, 뭐 여러 가지 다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 경험을 기반으로 제가 포스팅을 진행을 해드리고 또 자료 제작도 드리고 그리고 업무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초보 실무자 분들께서도 내가 처음 담당을 하게 되었어도 좀 더 알기 쉽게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사실 경력자분들 기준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쉬운 내용을 왜 설명하지? 라고 해도 사실 저희 신입일 때를 생각을 하면 그게 또 쉬운 업무가 아닐 수가 있어서 저는 이제 기초부터 조금 더 활용 단계가 높은 데까지 좀 고루고루 이제 좀 여러 가지 방향으로 포스팅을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하는 거는 이제 개업 쪽이에요. 어, 예비 창업분들, 창업자분들께서 이제 서류 제작이나 당연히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또 다른 창업을 하시면 좀 더 이해는 쉬우시겠죠. 하지만 이 사업을 처음 시도를 하시는 분들은 이 사업에 대한 이해가 당연히 어려우실 수밖에 없어요. 처음 하시는 사업이시다 보니까. 그래서 관련된 자료를 좀 샘플링으로 제가 만들어서 해당 사업 자료를 읽어보시고 관련 자료를 활용을 하셔가지고 지정심사에 좋은 점수를 받으실 수 있도록 제가 유료 자료로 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컨설팅인가? 라고 의문을 가지실 수가 있는데, 저는 사실 컨설팅까지는 아니고 서포트 역할로 말 그대로 멘토링을 해주신다, 해드린다고 좀 이해를 하시면 쉽지 않을까 합니다. 제가 블로그를 운영을 하다 보니 어, 우리 실무자분들 그리고 예비 창업자분들 이제 심사에 통과하신 이제 대표님들께서 블로그만 하지 말고 유튜브로도 좀 더 정보를 이렇게 대면해서 주면 더 좋지 않을까라고 의견도 많이 주시고 요청도 주셔서 제가 먼저 유튜브 채널로 영상을 좀 소개를 해드리기 전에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 게 먼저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인사 영상부터 찍게 되었고요.
앞으로 곧 설 연휴잖아요. 그래서 설 연휴가 지나면 순차적으로 제가 혹시 설명을 드리거나 교육 때 많이 문의됐던 내용들, 그리고 포스팅 내용에서 조금 더 부가적으로 이렇게 얼굴을 뵙고 설명을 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영상도 틈틈이 촬영을 해서 업로드를 진행을 해드릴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항상 해주시고, 그리고 영상을 좀 기다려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제가 항상 유튜브를 촬영을 하게 된 계기도 마찬가지고, 음, 블로그도 열심히 하는 이유는 항상 응원을 제가 많이 받아요. 사랑도 많이 받고 있고 응원을 많이 해주셔서 좀 더 기분 좋게 항상 행복한 마음으로 업무에 임하고 있어서 우리 장기요양기관 실무자분들, 그리고 또 저를 구독하고 계시는 우리 이제 멘티님 여러분들도 너무 저는 감사해요, 항상. 그래서 최대한 댓글도 뭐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댓글 항상 좀 성실히 달아드리려고 제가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교육 신청이든 자료 요청이시든 항상 문의 내용이 있으시면 카카오톡 채널 이용해서 언제든 답변 연락 주시면 제가 빠르게 좀 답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어, 지금 설 명절 연휴 앞두고 있는데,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명절 또 건강하고 즐겁게 잘 보내시고 이천이십사 년 우리 시니어 멘토와 함께 또 장기요양기관 운영 그리고 창업에 있어서, 어, 더 힘내시고 또 좋은 결과 있으시길 항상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